그래서 이제 좀 현대적인 어떤 세련미와 원래 있었던 그 전통적인 코리안 아파트를 이제 좀 mix and match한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고 좀 여백의 미를 좀 추구하는 게 비워둔 공간들이 많아요. 특히나 TV 쪽도 그렇고요.
아, TV 여기 안 달아요?
네, TV를 안 달고.
되게 옛날 감성 아니에요, 이쪽? 야, 이런 덩굴 저런 거 봐요. 야, 이런 느낌 진짜 옛날, 약간 90년대 중반 느낌 맞지? 그냥 클래식한 느낌이 여기 있네. 야, 엘리베이터 없는 거 아니야? 여기랑 너무 다르다.
<laughs> 분위기 다르죠?
무슨 말인지 알지? 야, 여기는 90년대거든? 야, 여기 2020년이야. 2022년.
그렇죠.
와. 야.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여기 오는데 되게 옛 추억이 막 새록새록 떠오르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약간 1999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약간 90년대 중반.
네.
요즘에는 좀 흔하게 보이지 않는 어떤, 괜찮은데?
풍경이.
이쪽,
<laughs> 네. 그래서 심플하죠.
굉장히 심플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크게 특별히 막 대단해 보이는 그런 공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되게 미니멀하고 차분하고 되게 절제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살렸거든요. 보시면은 별거 없는 것 같지만은 이 보세요, 도장벽.
아, 이 도장.
네, 마모리노 도장이라고 요즘 이제 뭐 이 대리석 느낌 나는 페인트 좀 많이 칠하거든요.
오. 응.
근데 이제 이 집 같은 경우는 벽하고 천장을 같이 다 이어서, 네, 천장도 보면 뭐 도배나 그냥 일반적인 도장이 아닌, 예, 요 벽면의 느낌이 천장까지 같이 타고 올라가게끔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아, 여기도? 오.
우선 여기 같은 경우는 two bay 구조예요. 들어오시는 길에 보셨겠지만 좀 클래식해요, 동네가.
그러니까.
그리고 이 구조 자체도 되게 클래식한 전형적인 옛날 아파트 구조고, 그래서 이제 클라이언트랑 이제 대화를 하면서 디자인 빌드업을 하면서 그냥 좀 기본에 충실하자.
네.
여기다가 뭐 화려하게 꾸민들 구조 자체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없던 구조를 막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아파트라는 데는.
네.
그래서 이제 좀 현대적인 어떤 세련미와 원래 있었던 그 전통적인 코리안 아파트를 이제 좀 mix and match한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고 좀 여백의 미를 좀 추구하는 게 비워둔 공간들이 많아요. 특히나 TV 쪽도 그렇고요.
아, TV 여기 안 달아요?
네, TV를 안 달고. 그래서 이제 전형적인 어떤 집 구조 했을 때는 여기 소파, 예, 그다음에 식탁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를 텐데 그런 걸 좀 탈피했어요.
소파. 네. 네.
여기서는 과하게 뭘 더 넣으려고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도 그냥 거실 겸 어떤 라운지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을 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약간의 포인트로 이렇게 거울을 매립시켜서 시공을 했어요.
아, 처진 걸로.
네, 네. 그럼 이제 좀 어떤 쓰는 각도에 따라서 비춰지는 이 그림들이, 이 이미지들이 재밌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또 실용적이기도 하고.
혼자 싱글라이프 살기에는 괜찮다.
너무 괜찮죠. 중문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다 또 이렇게 물리적으로 뭘 만들면은 가뜩이나 집이 이렇게 넓진 않은데 좀 답답할 것 같아서 그냥 현관이라는 공간과 이제 거실이라는 공간을 약간 분리해 줄 수 있는 파티션 정도만, 대신에 이제 이런 마모리노 도장 이런 걸 통해서 조금 더 재미있는 좀 텍스처나 어떤 색감을 좀 더 연출했죠.
네. 네. 네.
이게 보는 게,
그렇구나. 강 사장 지금 의상이랑 좀 되게 잘 맞는데요, 지금 보니까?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보시면은 이제 단색 도장이 아니잖아요.
그러네.
그래서 이제 보는 각도에 따라서 좀 달라 보여요.
그러니까요. 좀 약간 명암 색깔이 좀 그런 거 같고. 그런데 그냥 도장 여기만 하는 거랑 천장이랑 거랑 뭐 가격 차이도 꽤 나요? 비싸나?
그렇죠. 천장까지 가격 차이 하려면 이제 목공 베이스 작업도 해야 되고, 이제 물리적으로 칠하는 작업까지 하면은 이제 도배로 가는 것보다 비싼데, 벽과 천장이 단절된 느낌보다 하나로 이렇게 감싸진 느낌이 더 포근하고 훨씬, 예, 주거에서 이런 이미지가 나오는 공간들은 잘 없으니까 좀 더 새롭고 깔끔하고, 예, 좀 있어 보이죠.
아하. 그러네. 좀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있어 보여요, 진짜.
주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실용적인 걸 추구하셔가지고 실제 요리도 많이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설픈 기역자 배치해서 그냥 디귿자로 변경을 해가지고.
예. 아, 저 조명도 저기는 점이 좋네. 특이하네, 저기. 잘 찍었네, 여기. 이 점, 어?
<laughs> 그리고 이제 문들은 보시면은 이제 무문선으로 구성을 했어요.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인방 때문에 문을 한 통으로 가지 못했는데, 인방도 문하고 맞춰가지고 레벨을 맞춰서 이렇게 만들었고 깔끔하죠.
엄청 깔끔해.
네. 그리고 이 집 스위치가 좀 특징인데, 저희 융 스위치는 많이 보셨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momentary 스위치인데 아카라 거라고, 기존의 것은 on, off 이런 식이잖아요.
응.
네, 근데 요거는 이제 터치 방식이에요.
그치, 그치. 오, 다시 한 번만.
자, 켜질 때를 보시면은 delay가 있어요.
네.
한 2초 정도. 껐다가 다시 켜볼게요. delay가 있죠. 네.
2초까지는 아니고 한 0.5초 정도?
1초인가?
1초까지는 아니다.
세팅을 하면 돼요. 네.
아, 그래? 아, 이것도 세팅이 돼요?
네. 지금 아직 이게 세팅이 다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좀 delay 자체를 한 3초 정도로 잡을 수도 있고, 그래서 끌 때도 페이드 아웃이 되고 킬 때도 fade in이 되는 이제 그런 연출이 가능해요.
아, 자연스럽게.
네. 그냥 탁탁 이렇게 켜지는 게 아니라.
오, 오,
그리고 이제 뭐 핸드폰으로 연동하는 것도 보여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색온도도 조절 가능하고, 밝기도 조절 가능하고, 네, 핸드폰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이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 오, 오. 예.
그래서 이거는 기존의 전구, 그 LED 전구랑 좀 다른 전구를 써야 돼요. 네, 그래서 그런 걸로 다 시공을 해놔서 밤에 특히나 이제 분위기 좋죠, 여기는.
혼자 사는 남자들한테 또 분위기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딱 의자 두 개인 거 보면 모르시겠습니까?
아.
아직 화장실이 조금 덜 됐어요. 내일 올라올 거예요, 상판이.
네.
그래서 이거는 사진으로서.
근데 여기 뒤에 벽 저거가 되게 특이한데?
요거 타일이요?
네. 아, 타일이요?
네, 타일이에요. 네. 타일을 두 가지 타일을 써가지고 이쪽 면을 좀 포인트를 줬어요.
오, 아.
이야, 특이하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쁘네요.
네, 클라이언트 분께서 직접 고르신 건데, 네, 센스가 있으셔요.
센스가 있으시네. 야.
네. 세면대가 넓어서 이쪽은 이제 화장대 겸용으로 쓰시고 이쪽 세면대 쓰실 수 있게 구성을 했고, 이제 하부장에 서랍을 넣어가지고 이제 간단한 수납들 이루어질 수 있게.
아. 수납.
그래서 안방은 이렇게 침대 헤드를 만들어가지고,
혼자 사시지만 나중에 결혼하시고 여기서 신혼집 해도 되니까 그런 느낌도 딱 있어서 좋네.
네. 신혼집으로, 예, 예.
예.
추후에 신혼집으로 활용하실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아유, 네. 먼저 일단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뭐 아까 요거는 보셨죠? 네. 그냥 베란다 나가는 터닝 도어인데 이것도 좀 요즘 많이 가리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요 도장하고 같이 문을 칠해가지고, 예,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아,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깔끔하고 좋네요.
예,
이거 없었으면은 이게 다 보였으면 좀 이게 미적으로 좀 별로였을 것 같은데.
이상하죠. 예, 예. 조금 완성도가 떨어지죠. 예.
아, 가렸네. 잘 가렸네.
당연히 수납은 알차게 넣습니다.
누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이렇게 청소기 요즘은 다 이런 청소기 쓰잖아요.
어? 뭐야, 장을 만들었네?
그렇죠. 요즘은 이런 수납이 없으면 청소기 수납이 안 돼요. 옛날처럼 이제 그런 청소기 아니라 다 핸드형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도 이제 다이슨을 놓을 수 있게 하나 공간을 마련했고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보통 작은 창 두 개 들어가잖아요.
그쵸.
별로 안 이뻐요. 그리고 작은 창 두 개 넣으려면 문틀 두께 기본적인 사이즈가 있어서 정작 유리는 얼마 안 돼요. 근데 이제 프로젝트 창으로 해가지고, 예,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시원하게. 좋아요. 직구경 잘했습니다.
네, 바쁘신데, 예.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예. 갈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 여기 또 엘리베이터 없어가지고 걸어가야 돼. 이것도 운동되고 좋아요?
네, 3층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좋아, 좋아, 좋아.
예, 그 정도는.
예, 예, 갈게.